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오랜 기다림에 흔들리는 사람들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 소망하게 하소서.
이미 이루셨고 아직 기다리시네. 더딘 것이 아니요 오래 참으사 영광의 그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하시네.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주님 저 구름 속에 무지개는 분명 있는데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것 같지 않아요. 어두운 바다 속에 신음하는 사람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 마음 내가 전해줄래요. 구원의 길이 아직 열려있다고. 누구든지 값없이 그저 오라고. 약속의 그날에 우리 함께 노래하자고.
저
저 하늘의 무지개 볼 때마다 나 생각해. 우릴 포기 않으신다는 약속. 저 하늘의 구름을 볼 때마다 나 생각해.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만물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와 함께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와 함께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만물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와 함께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와 함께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오늘은 노아메이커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아멘.
타락한 세상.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산다. 이제 나 혼자만 남았다.
노아야,
오, 하나님. 오,
사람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하구나. 내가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 너는 너를 위해 방주를 만들어라.
오, 오. 네, 따르겠습니다.
어? 얘들아, 교회 가자.
아, 다음에.
나 바빠.
어, 그래도 가야지. 예수님이 기다리실 텐데.
오, 잡았다.
나도.
야, 쭈니 너는 게임 안 해?
어, 난 그런 거 잘 몰라서.
음. 에이, 그럼 안 되지.
게임도 안 하고 무슨 재미로 사냐?
그니까. 집에서 혼자 성경책만 읽고 그런 거 아니야?
그렇긴 한데.
헐. 사람이 경험도 많이 하고 죄도 좀 지어보고 그러는 거지.
맞아, 맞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 형이 인생을 좀 가르쳐주지. 야! 헤! 내 삶은 꿀잼.
너는 노잼.
내 삶은 폰, 게임, 영화, 드라마, 꿀잼.
네 삶은 교회, 성경, 흥, 하품 나와.
우린 꿀잼.
너는 노잼.
우린 하고 싶은 것을 다 해. 그 삶은 사탕같이 달콤하지. 하고 싶은 걸 해야 살아있는 거 아니야?
그에 반해 넌 음, 살아있는 거 맞지?
우린 꿀잼.
너는 노잼.
우린 꿀잼.
너는 노잼.
어?
어, 저기 몬스터 나타났다. 어, 빨리 가자. 고고고.
아.
너도 혼자구나.
어? 노아 할아버지?
혼자라는 게 참 쉽지 않지?
네, 친구들은 제 말을 듣지도 않아요.
나도 그랬단다. 내가 방주를 막 짓기 시작할 때였어. 흐짜, 흐짜. 하나님이 지으라 하시니 짓는다. <laughs>
저, 저, 저 노망난 늙은이.
아주 머리가 어떻게 되었구만.
음.
당시 사람들은 내가 미쳤다고 생각했고 난 외톨이가 된 것 같았어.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셨단다. 이 세상을 구할 한 사람으로.
한 사람? 저도 세상을 구할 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래, 주님과 함께라면.
음. 우리는 노아 메이커스!
우리는
<laughs> 노아 메이커스가 뭐냐?
우린 놀이동산 간다. 쭈니 너도 가지?
음, 잘 모르겠는데. 음.
자, 공짜 티켓인데도 이래도 안 갈 거냐?
오, 공짜 티켓! 저도요! 저도 주세요!
아이, 니넨 가.
어, 주세요, 주세요.
괜찮아요. 저는 교회 갈래요.
<laughs> 잘했다. 우리는 믿음을 지키자꾸나.
네. 가요.
그래. 자.
자, 모두 준비됐지? 하나님 말씀 사랑하는 자들 기쁨 가득 생명의 양식 되는 주의 말씀 Bible check. One, two, three, four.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 저를 따라해보세요. 노아는 의인이요 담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 자, 이제 큰 목소리로 외쳐. 노아는 의인이요 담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 노아는 의인이요 담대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육 장 구 절 하반절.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